좀 질리네. 이수야, 우리 만난 지 팔 년 됐나? 십 년이면 얼추 개수명하고 비슷하다. 아까 주인 아주머니 만났어. 그 돈으로 뭐 했어? 집에서 필요하대? 누가 아프셔? 설마 게임한 건 아니지? 올해 초일이잖아. 아니, 안 그래도 돼. 나 요즘 혼자 살 집 알아보고 있어. 그러니까 너도 돈은 천천히 줘도 돼. 내년 삼월까지 집 비워달라니까 그 사이 짐 정리해줬으면 좋겠어. 회사는? 매일 양복 입고 다시 노량진 간 거야. 일 년 동안 왜 그랬어? 왜 말 안 했어? 뭐? 이수야, 나는 네가 돈이 없어서 공무원이 못 돼서 전세금을 빼가서 너랑 헤어지려는 게 아니야. 그냥 내 안에 있던 어떤 게 사라졌어. 그리고 그걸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.